안녕하십니까. 하우스로그 공인중개사 서명균입니다. 가격을 낮추면 집이 달리 보이는 경우가 적지 않은데요. 오늘 만나볼 주택도 최초에는 11억대로 분양을 시작했지만 침체된 주택 경기와 좀 안 좋은 분양 상황으로 인해서 최근에 2억을 내린 주택입니다. 아무래도 9억대로 분양을 하다 보니까 이 주택은 상품성이 있다 이렇게 판단해서 저희가 온 건데요. 광주 신현동, 능평동 지역에서 10억 미만으로 찾을 만한 주택들은 생각보다 많지는 않습니다. 그 중에 하나의 경쟁력 있는 후보로 검토해 보셔도 될 만한 물건입니다. 기본 정보부터 살펴보면 대지 면적은 도로 지분 포함해서 70평, 계획관리지역에 건폐율 40% 적용받습니다. 실내 면적은 지하 주차장 포함해서 90평, 도시가스, 상수도, 오폐수직관의 기반시설 잘 갖추고 있습니다. 분양 가격은 2억 원 인하한 9억 5천만 원입니다. 주택 앞쪽까지 도로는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이곳이 지대가 높은 곳이긴 하지만 완만한 경사를 따라서 넓은 길이 이곳까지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전혀 위험한 느낌은 없고 아주 여유롭게 주택까지 도착할 수 있습니다. 또 끝쪽 집이라서 좀 더 프라이빗하게 사용할 수도 있고요. 주택 외관을 살펴보면 하단부는 현무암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주택 외부는 라이트 브라운 톤의 모노블럭으로 전체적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모던한 느낌도 줍니다. 주차장은 벙커형 주차장으로 되어 있는데 현재 이 오픈하는 리모컨 키가 없어서 안쪽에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버헤드 도어가 설치된 벙커 주차장은 차량 2대 주차할 수 있고요. 바닥은 아스팔트로 깔끔하게, 벽체도 아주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층고 자체가 높아서 카니발 하이 리무진까지 충분히 주차 가능하고요. 위쪽에 라인 조명도 있어서 좀 은은하게 고급스러움도 느껴집니다. 주차장 옆쪽 세대 현관문 안쪽으로 지하 계단실 공간이 여유로운데요. 이쪽에 어느 정도 플랜트 박스를 두고 장식도 할 수 있고요. 공간적으로 넓어서 수납 공간을 만드셔도 됩니다. 그러나 뒤쪽에 문을 열면 기다란 형식의 창고 공간이 또 있거든요. 이쪽 공간을 활용하셔서 수납 창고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계단을 올라오면 1층 정원을 만날 수 있습니다. 계단실 위쪽으로 강화유리 지붕이 설치되어 있거든요. 다른 집들 같은 경우는 저렇게 지붕이 설치되어 있지 않아서 만약 입주하고 나서 따로 비용을 들여서 지붕을 설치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저 강화유리 지붕 자체가 이 집의 장점 중 하나라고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계획관리 지역의 70평의 대지 면적이어서 넓은 정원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담한 정원인데요. 전체적으로 잔디로 마감이 돼 있고 가운데 디딤석도 잘 놓여져 있어서 아주 관리하기에는 용이해 보입니다. 뒤쪽으로도 연결이 되고요. 또 1층 방과 바로 전창이 나 있어서 1층 방에서 이곳 정원으로 바로 나오실 수도 있습니다. 주택 실내로 들어가는 메인 현관 앞쪽으로는 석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이동이 가능하겠고요. 그리고 주택 앞쪽으로는 유리난간이 있는 테라스 공간이 또 이어지는데요. 이곳에서 바라보는 view도 나쁘지 않습니다. 대지 면적이나 실내 면적에 비해서는 아주 넓은 현관을 갖고 있는 오늘의 주택입니다. 옆쪽으로 아주 화이트톤의 키 큰 장이 8칸이나 설치되어 있어서 신발 수납 공간 충분히 확보하고 있고요. 옆쪽으로도 어느 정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곳에 벤치를 두고 사용하시면 아주 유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뒤쪽으로는 거울도 있어서 외출 전에 옷매무새 다듬기도 좋고요. 양개형 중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1층의 실내 면적은 24평으로 거실과 주방 또 방 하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실 면적도 여유롭습니다. 가로 길이가 4.7m, 세로 길이는 주방까지 5m나 되기 때문에 아주 여유로운 편인데요. 현재 이쪽 지역에서 10억 미만의 분양주택 중에는 아마 가장 큰 거실이 아닐까 싶은데요. 층고도 전혀 낮지 않고요. 바닥은 전체적으로 천연 대리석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트 월 쪽으로도 대리석 타일을 사용해서 아주 디자인 포인트를 줬고요. 그리고 벽면과 천장은 도장 마감되어 있습니다. 조명도 라인 조명과 그리고 매립 등을 아주 조화롭게 잘 사용했네요. 이쪽에 전창이 나 있어서 앞서 설명해드린 앞쪽 정원에서 이어지는 테라스로 바로 나갈 수 있고요. 적은 식구가 있는 가족들을 대상으로 한 주택이다 보니까 따로 다이닝 공간을 비워두기보다는 아일랜드장을 연결해서 4인용 식탁을 만들었습니다. 조명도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곳에서 식사를 하시면 되고, 그리고 앞쪽으로는 무릎 공간도 있어서 한두 명 아침에 샌드위치 먹기에는 아주 좋은 공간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주방은 벽면을 따라 일자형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길이가 5.1m에 달하기 때문에 아주 여유로운데요. 상하부장 수납 공간 충분히 잘 갖추고 있고요. 조리대도 아주 넓게 확보하고 있습니다. 군데군데 소형 가전을 둘 수 있는 위치, 콘센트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인덕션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고 위쪽으로는 예쁜 하츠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싱크볼과 수전도 잘 설치되어 있고 앞쪽으로 환기창도 잘 나 있습니다. 식기세척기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 반대편으로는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넉넉하게 확보하고 있고요. 오븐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수납 공간도 확보되어 있고요. 주방 뒤쪽으로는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조 주방과 보일러실, 세탁실을 겸용하는 건데요. 도시가스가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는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고 세탁볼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으로는 워시타워 둘 수 있는 공간 확보하고 있고요. 보일러실 앞쪽으로는 수납 문을 달아서 수납 공간도 확보하고 보일러가 잘 안 보이게끔 설치되어 있습니다. 1층에 위치한 첫 번째 방입니다. 각변의 길이가 3.4m인 정사각형 모양으로 여유로운 면적을 확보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곳은 생활하는 공간이다 보니까 거실과 달리 바닥을 원목마루로 마감했습니다. 벽면과 천장은 벽지 마감을 했고요. 이 방부터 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앞서 정원에서 설명해 드렸듯이 1층 방에서는 전창이 나 있어서 문을 열고 바로 정원으로 나가실 수도 있습니다. 또 이 방의 특이한 점은 이 방에서 계단 및 창고가 마련되어 있다는 건데요. 저곳에 좀 보기 싫은 짐이나 이런 것들을 수납하시면 되겠습니다. 1층 공용욕실은 1층에 방이 있는데도 아쉽게 샤워 시설은 없습니다. 게스트 화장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계단 및 공간을 확보해서 그래도 효율적으로 여유로운 면적을 확보하고 있고요. 세면대와 비데 일체형 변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의 실내 면적은 24평으로 가족실과 방 2개, 공용 욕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계단을 올라오다 보면 위쪽에 트랙 핀 조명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카페에 온 것 같은 느낌도 있어요. 그리고 가족실의 면적도 여유로운데요. 이곳도 바닥이 천연 대리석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벽면과 천장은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은 TV와 소파를 두는 전형적인 거실보다는 테이블과 서재로 꾸며서 정말 가족들이 얼굴을 마주대고 소통할 수 있는 공간으로 꾸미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이쪽에는 큰 창도 나 있어서 이곳에서 숲을 바라보는 view도 아주 좋고요.
2층에 위치한 마스터룸은 침실과 드레스룸, 욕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단 침실의 면적은 아주 여유롭습니다. 정말 10억대 미만의 가성비 주택 중에는 가장 큰 거실이 아닐까 싶은데요. 가로 길이가 4.7m, 세로 길이가 4m로 킹사이즈 침대를 두고 소파, 테이블, 자신이 원하는 가구 무엇이든지 둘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주 생활 공간이기 때문에 가족실과 달리 바닥은 원목마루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벽면과 천장은 벽지로 마감을 했습니다. 군데군데 매립등과 우물천장을 따라 간접등으로 조명을 확보했고요. 그리고 창도 양쪽으로 크게 나 있어서 환기에도 좋고 이 방에서도 탁 트인 이 개방감이 아주 뛰어납니다. 침실에서 문을 열고 들어오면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이 마스터룸 드레스룸은 양쪽으로 붙박이장과 시스템 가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가구 쪽은 자주 입는 옷을 걸거나 가방을 두셔도 되고요. 붙박이장 쪽으로는 유리도어와 라인 조명을 사용해서 좀 더 은은한 고급스러움을 표현했습니다. 드레스룸 옆쪽으로는 중문이 설치된 마스터룸 욕실이 있는데요. 세면대와 욕조, 비데 일체형 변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크게 나 있어서 욕실 관리하기는 아주 좋아 보입니다. 마스터룸 앞쪽으로 냉장고 둘 수 있는 공간과 수납 공간도 확보되어 있는데요. 그럼 아무래도 1층에 가기보다는 2층에 이곳에 냉장고를 두고 물이나 음료수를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2층에 위치한 오늘의 마지막 방입니다. 이 방도 각각 3.4m인 정사각형 모양으로 여유로운 면적인데요. 마스터룸과 마찬가지로 원목마루와 벽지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 주택의 방들은 방이 3개지만 각 방마다 다 여유로운 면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 방조차 옆에 또 보너스 공간이 있는데요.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는 곳 안쪽으로 들어가면 시스템 가구와 붙박이장이 여유롭게 설치된 드레스룸도 확보하고 있습니다. 드레스룸에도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고요. 2층 공용욕실입니다. 1층 공용욕실이 게스트 화장실로 구성돼서 조금 아쉬웠다면 그 아쉬움을 이곳에서 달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여유로운 면적에 가운데 세면대를 두고 양쪽으로 비데 일체형 변기 그리고 샤워 공간 마련되어 있는데요. 여유롭기 때문에 아주 동선도 좋고 양쪽에 수납 공간을 더 설치할 수 있는 공간도 확보하고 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오면 3층 다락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다락 멀티룸의 면적이 무려 17평이어서 아주 여유로운데요. 게다가 이런 다락에 멀티룸을 보면 이렇게 문이 설치되어 있는 곳이 생각보다 적습니다. 그러나 이 주택은 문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방 3개가 좀 적다고 아쉬우시다면 이곳을 하나의 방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다락이지만 층고도 전혀 낮지 않고 2m가 넘기 때문에 정말 방으로 사용하기 좋고요. 수납 공간도 거의 5m에 가까운 벽을 그대로 수납장이 짜져 있어서 충분히 확보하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환기창도 잘 나 있고요. 이쪽 여유 공간에 수납장처럼 보이지만 안쪽에는 수도시설이 설치되어 있거든요. 만약 입주자께서 원하신다면 들어오신 다음에 이곳에 보조 주방을 설치하셔도 됩니다. 그럼 잠시 후에 만나볼 옥상 테라스와 연계해서 파티 공간으로도 활용할 수 있겠죠. 이것도 벽걸이 에어컨 설치되어 있어서 다락이지만 냉난방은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마지막 공간 옥상 테라스입니다. 정말 이 루프탑 테라스 면적이 8평이나 돼서 여유로운데요. 합성 데크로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어서 이곳에 파고라를 설치하시거나 아니면 이쪽에 처마 쪽으로 해서 어닝을 설치하신다면 이 야외 공간의 활용성이 정말 높아질 것 같아요. 또 유리난간도 잘 설치돼 있어서 이곳에서 바라보는 이 지역의 view가 상당히 좋습니다. 10억 미만의 주택을 찾으신다면 이 주택에 오셔서 이 집의 가치를 한 번쯤 경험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비슷한 가격대의 매물들과 비교해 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지금까지 하우스로그 공인중개사 서명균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집에서 뵙겠습니다.